파워, 파워, 파워. Yes, yes.
야, 너 이거 뭐냐?
어? 치약.
내가 중간부터 짜지 말라 했지.
아, 아 깜빡했다.
너도 중간부터 짜줘?
<laughs> 갑자기 날 왜 짜? 아니 근데 그 중간부터 짜던 끝에서부터 짜던 다 쓰면 똑같은 거 아니야? 그거 왜 굳이 꼭 끝에서부터 짜야 돼?
내 맘인데.
딱히 이유는 없는 거네?
어쩌라고.
아 맞다. 나 친구 만나러 간다.
근데
너 밥 어떻게 할 거야? 뭐 시켜 먹어.
해먹을 건데?
뭐 해 먹게?
너 인기가 많은 파가 뭔 줄 알아?
뭐?
인기가 많은 파가 뭔 줄 아냐고.
뭔데?
파스타.
어?
파스타 해먹게.
너 그거 겨울에는 안 하면 안 되냐? 진짜 너무 추운데?
뭔 상관?
아, 야, 나 갔다 온다.
야, 머리에 그거 뭐냐?
해. 나 머리에 뭐 묻었어?
됐어.
고마워. 갔다 올게. 뭐, 뭐, 뭐 하는 거야?
빨리 와.
어. 빨리 올게.
야, 야, 야!
어?
가다 말고 거기 서서 뭐 하냐고.
되겠습니다. 아, 언제 왔냐?
아, 왔어, 천아.
저놈의 처남 소리는 진짜, 씨.
야, 채인이 잘 지내지?
뭐, 잘 지내지.
내가 옛날부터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러는데 너 그 채이랑 같이 살잖아.
뭔데?
그럼 뭐 같이 있다 보면 이상한 감정 같은 거 안 생기냐?
뭐래? 야, 미쳤냐? 동생인데?
야, 그렇다고 뭐 솔직히 친동생도 아니잖아.
안 그래, 그래도. <laughs> 그럼.
전혀 안 생겨? 다행이다. 이제 맘 놓고 대시해도 되겠다.
뭐라는 거야, 씨.
야, 나 저기 화장실 좀 가자.
갔다 와.
너네 집 화장실.
우리 집 화장실 왜?
너네 집 화장실 편해서 그래.
어?
가자. 아, 이거 테이크아웃. 야! 야, 종규야!
미쳤나 봐.
일찍 왔네.
채이야?
아, 안녕하세요, 오빠. <laughs>
야, 우리 채이는 오랜만에 봐도 예쁘네.
아, 감사합니다.
야, 너 한 시간 다음에 빨리 가.
내가? 아니? 뭐, 들어갈까?
뭐야, 쟤. 아.
야, 누가 오면 온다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어? 갑자기 간다 그래서 연락할 틈이 없었어.
거기서 뭐해?
아, 아, 아니에요. <laughs>
아니, 쟤는 왜 나한테만 저래?
우리 채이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두 판을 준비했어.
잘 먹겠습니다.
야, 돈은 내가 내고 생색은 왜 네가 내냐?
시킨 건 내가 시켰잖아.
잘났다. 아유.
아! 아, 아.
왜?
야, 눈에 뭐가 들어갔나 본데? 채이야, 네가 좀 봐봐.
아, 네. 아무것도 없는데요?
아니, 자세히 봐봐. 내 눈에 네가 들어왔잖아.
너 진짜 눈 파버린다.
어, 아무튼 야, 많이 먹어. 응. 응.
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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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
어?
에이.
야, 그나저나 전에 나한테 물어봤던 거 그거 어떻게 됐냐?
뭐?
그때 그거 있잖아.
걔가 어떤 여자애만 보면은 자꾸 야식꾸리한 생각이 들고 좀 이상한 기분이 든다고 하거든? 그거 왜 그러는 걸까?
좋아하는 거네.
둘이 그러면 안 되는 사이인데?
그럼 무슨 사이인데?
아, 아 그, 그거?
여자애랑 그 어떻게 됐어?
글쎄, 잘, 잘 모르겠네. <laughs> 피자 맛있다. 야, 피자 먹어라. 피자 맛있다.
근데 그 친구가 그 친구 누구?
있어, 있어, 친구.
네 친구 중에 내가 모르는 친구가 있나?
있지, 모르는 친구가. <laughs>
아, 근데 걔네 둘은 무슨 사이인데 그런 사이가 아니라는 거야?
야, 나 미안한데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갑자기 배가 왜 이렇게 아프냐?
야, 너는 밥 먹는데 화장실 얘기.
미안, 미안. 아, 아, 잘 먹었다.
제이 잘 먹었어?
네.
콜라 어디 있지? 어. 아, 시원해.
야, 근데 너네 뭔가 좀 달라졌다?
네?
옛날엔 티격태격 하더니 뭔가 친해 보이는데?
그래? 난 잘 모르겠는데.
근데 그 친구가 그 친구 누구?
있어, 있어, 친구.
근데 걔네 둘은 무슨 사이인데 그런 사이가 아니라는 거야?
아, 진짜 말 많다, 쟤. 아.
야, 너 아까
어? 아까 뭐?
아니다.
아, 뭔데 얘기를 하다 말어.
내 맘인데.
아, 그럼 겁나 궁금하단 말이야.
어쩌라고.
아, 아 얘기해, 그냥. 야! 아, 뭔 얘기를 하다 말어. 저. 설마 쟤 눈치챈 거 아니야? 캐스팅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어, 야, 저 마이크 들고 있는 연기 해봤대?
붐바스틱.
야야, 됐다, 됐다.
<laughs>
<laughs>